창세기 17장 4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아멘. 창세기 17장 4절에서 6절까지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상황을 바꾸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한 가지 사건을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출애굽을 했을 때 모세와 이스라엘이 홍해 앞에 오게 되었고 애굽 군대가 뒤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백성들과 또 모세가 한 반응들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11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죽을 것 같이 두렵다는 것이죠. 이제 어찌할 거냐고 오늘 원망하고 불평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13절과 14절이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굉장히 유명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말 14절에 있는 말씀 되게 유명하죠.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라는 말씀 굉장히 우리가 많이 알고 또 인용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라는 것은요, 모세가 잘못 지시한 것입니다. 그것은요, 모세 자신의 생각을 말한 것뿐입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절에 보면요, 하나님은 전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5절, 16절 말씀을 봅시다. 출애굽기 14장 15절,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오늘 하나님은 말하고 있죠. 가만히 있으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으로 하여금 앞으로 나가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모세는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서 그것을 갈라지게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무엇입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너네가 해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앞으로 나가야 되고 모세는 손을 내밀어서 바다를 갈라야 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으로 건너가는 일을 해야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믿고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운명에 우리를 맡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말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다고. 상황을 바꾸는 힘이 너희에게 있다고. 그러니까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 너희가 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축복합니다. 우리는 상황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가진 상황을 바꾸는 힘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또 그것을 어떻게 실제화할 것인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7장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아멘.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아브라함과 오늘 맺은 언약이 있기 때문에 너는 민족의 아버지, 다시 말하면 열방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YLT 번역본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라, 내 언약이 너와 있어 너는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되었다 하면서 현재형과 현재 완료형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지금은 약속의 자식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언약이 있으니 상황은 달라졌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언약을 맺으면 우리의 상황이 바뀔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신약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적용할 때는요, 많이 다르죠. 신약에 살고 있는 우리는요, 언약을 맺는 자가 아니라 언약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자녀이고 유업을 이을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언약의 자녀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는 언약의 관계가 아니라, 다시 말하면 언약을 체결한 존재들이 아니고 우리는 유업을 누리는 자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자녀로서 그것을 상속받는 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언약을 맺어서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맺고 협약을 맺고 약속을 맺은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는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누구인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요, 그리스도와 하나 된 자들입니다. 이 말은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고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라는 이야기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그렇습니다. 우리는 언약 관계가 아니라 자녀이고 상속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자녀로서 상황을 변화시키고 다스릴 수 있는 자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이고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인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요, 탁월함 가운데 이 땅을, 이 상황을 다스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요, 그리스도인에게는요, 특별한 지위가 부여됩니다. 왕과 제사장입니다. 계시록 1장 6절은 이렇게 말해요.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기서 나라와 제사장이라고 얘기했는데 영어 성경에 보면 킹스라는 표현이 나오죠. 다시 말하면 왕과 제사장으로 삼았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는요, 두 가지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 두 가지 권세는요, 우리로 하여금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는 존재가 되게끔 합니다. 왕은요, 큰 권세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그것에 저항하거나 의문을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서 8장 4절에 보니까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아멘. 그렇습니다. 왕의 말이 법이죠. 왕의 말에 누가 의문을 제기할 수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제사장들은요, 그들의 말의 권위로 모든 논쟁과 모든 공격을 해결하는 존재, 판결하는 존재가 되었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신명기 21장 5절입니다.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바로 제사장들은요, 소송과 모든 투쟁에 대해서 그들이 말로 판결하는 존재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중요한 두 가지를 보죠. 왕과 제사장은요, 둘 다 말의 힘을 가지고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로 상황과 환경을 바꿀 수 있는 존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녀의 특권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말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현재 상황에서는 보이지 않는 것 같아도 승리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데, 오늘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본문 말씀 창세기 17장 5절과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아멘. 은혜는요, 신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아니, 전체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하나님은요, 아브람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바꾸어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이름에는요, 놀라운 메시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아브람을 아브라함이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이것을 히브리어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브람에다가요, 하나님은요, 헤이라는 단어 하나를 추가합니다. 문자 하나를 추가하죠. 근데 이 헤이라는 말은요, 히브리어 알파벳 5번째 글자인데 이것은요, 은혜 또는 선, 그 호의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아브람이란 글자의 이름에 은혜를 첨가시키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바로 열방을 다스리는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번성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표현하면요, 은혜가 상황을 바꾸는 역할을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례도요, 창세기 17장 15절에 보면 하나님이 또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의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래의 이름에도요, 이 히브리어 단어 헤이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사라가 되죠. 이 사라란 말은 바로 열방의 어머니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예, 이제 사라도 은혜가 첨가되니까 그 삶 가운데, 그 이름 가운데 은혜가 들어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바로 자식을 낳을 수 없는 몸이었어요.
사라는 어떤 존재냐면 불임이기 때문에 자식을 낳을 수 없는 몸이었고요. 더군다나 나이가 들어서 이제 생리가 끝나서 더 이상 자식을 가질 수 없었지만 은혜가 그녀에게 찾아오니 상황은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식을 잉태하고 이삭을 낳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은혜가 첨가되니까, 이름에 은혜가 들어가니까 그들은 그들의 삶의 상황과 환경을 바꾸는 힘을 얻게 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아버지에 대한 히브리어는요, 아브입니다. 우리 흔히 아바라고 알고 있는데 그 아바는 원래는 아람어예요. 아람어인데 이제 지금은 그게 모던 히브리어로 되어 있지만 실제 히브리어에서는요, 아부가 바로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이 아부, 아버지란 말이에요. 아까 봤던 헤이, 다시 말하면 그 은혜를 넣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가운데 은혜를 넣습니다. 헤이라는 말을 넣습니다. 헤이라는 말을 넣으면요, 그 말은요, 사랑하다라는 의미가 돼요. 사랑이란 단어가 되는 거예요. 아하부라는 바로 사랑이란 단어가 되는데 우리한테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한테 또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뭐예요? 아버지의 진짜 모습은 뭐냐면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아버지의 중심에는 뭐가 있다고요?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랑이 있는데 그 사랑은 어떻게 표현되는 거예요? 바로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가 그 아버지 중심에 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사랑의 존재가 된 존재, 이것이 아버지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축복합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은혜가 풀어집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풀어졌을 때 여러분은 상황과 환경을 바꾸는 존재가 되고 새로운 놀라운 차원의 모습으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존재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 4절에 보면요, 양 100마리를 기르는 목자에 대한 비유가 나오죠. 그중 한 마리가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때 양치기가 99마리를 들에 두고 한 마리를 찾으러 갑니다. 아니, 99마리가 숫자적으로 더 많으니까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놀랍게도 들에 두고선 한 마리, 그 한 마리 찾으러 나간다고요. 그 한 마리 입장에선 이것은 무엇입니까? 은혜입니다. 나를 포기하고 99마리를 지키는 걸 선택할 것 같은데 나를 찾으러, 그 한 마리 양을 찾으러 목자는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 뜻은 뭐냐면요, 바로 그 한 마리 양에게 은혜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때 그 양은 기뻐할 수밖에 없겠죠. 우리는 신약 성경의 절반 이상을 쓴 사람이 누구인지 압니다. 바울입니다. 근데 그는요, 원래 신자들을 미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요, 교회의 적이었습니다. 그는 신자들을 감옥에 가두었던 자입니다. 근데 어느 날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은혜를 알게 되죠. 그래서 그 누구보다 신약을 더 많이 썼고요. 그 누구보다 충성되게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이죠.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 예, 은혜가 바울을 찾아오니까 바울은 교회의 적이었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어진 사람이 되고 상황이 바뀌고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하나님을 누구보다 더 열심히 섬겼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는요, 상황과 사람을, 환경을 바꿔버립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님이 이제 유대로 내려가시는데 사마리아를 지나가야겠다고 얘기하십니다. 사마리아가 최단 경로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불구하고 사마리아를 지나가겠대요. 왜요? 거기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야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그 땅을 밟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 그 불구하고 예수님은 사마리아 땅을 통과해서 그 여인을 만나려고 합니다. 그 여인에게 있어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있어서 은혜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 때문에 그 여자는 바뀌었고요. 또 사마리아 도시가 바뀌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이 멀어질수록 하나님이 우리를 관심을 안 가질 거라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양 99마리를 두고 여러분을 찾아갈 것입니다. 요나처럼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어요. 그럼 하나님은 고래를 보내십니다. 고래는 요나에게는 은혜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새로운 시작이 될 것이고 그의 생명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찾아올 때 여러분은 새롭게 되고 변화되는 역사가 있고 상황을 바꿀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1절 32절에 보니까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으느니라. 아멘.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얘기하죠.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은 사람과 같대요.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겨자씨는요, 들풀입니다. 나무가 아니에요. 그냥 들풀, 쓸모없는 거예요. 잡초예요. 근데 그 들풀을 자기 밭에 심는 사람은 없어요. 이해가십니까? 근데 그런 은혜가 주어진 것입니다. 이 겨자씨에게 바로 주인의 밭에 심겨지는 특권을 누리는 은혜가 주어진 거예요. 은혜가 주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상황과 환경이 바뀌는 거예요. DNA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요, 어떤 풀보다 그리고 어떤 나무보다 큰 나무가 되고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인생이 되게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은혜가 있는 곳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은혜가 작동되는 나라이고 그 은혜는요, 바로 우리의 상황과 인생을 회복하고 변화시키는 그런 존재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은요, 은혜를 주시기 원하세요. 근데 그 은혜를 특별히 주시면서 사도행전 20장 32절에 보니까 어떤 식으로 주기 원하냐면 말씀을 통해서 주기 원하세요. 은혜의 말씀을 주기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그런 고백을 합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 무슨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바로 기업을 얻게 하고 여러분을 세울 건데 뭘로? 은혜의 말씀으로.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하나님은요, 치유를 주고 싶은 게 아니고요, 여러분에게 일자리를 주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님은 은혜의 말씀을 주길 원하세요. 근데 그 은혜의 말씀 안에 치유와 그리고 회복과 그 환경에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의 삶이 되는, 실제가 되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바로 은혜의 말씀을 주님이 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의 말씀을 받았다 할지라도요, 우리는 그것을 말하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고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창세기 15장 5절 말씀을 다시 보면요, 너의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라고 말하죠. 이제 그러니까 사라와 아브라함이요, 서로를 부를 때 그 이름을 불러야 돼요. 이제 아브라함이라 불러야 되고, 은혜가 속한 사람, 그래서 열방의 아버지가 된 사람이라고 불러야 되고요. 은혜가 그 안에 있는 여인, 다시 말하면 열방의 어머니가 된 사라라고 서로를 불러야만 했던 것입니다. 은혜의 말씀을 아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말해야 됩니다. 그럴 때 잠재된 힘이 실질적인 힘이 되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때 상황과 환경을 바꾸는 힘을 갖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상황과 환경을 바꾸는 힘은 여러분의 입에 있습니다. 민수기 27장 4절에서 7절까지 보면요. 슬로브핫의 딸들이 있는데 이 딸들이 아버지가 죽었어요. 근데 아들이 없는 거예요. 이 집안에 아들이 없어요. 다시 말하면 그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아버지가 죽으면 아들이 그 재산을 상속하게 됐어요. 근데 아들이 없다 보니까 그 딸들이 와서 말하는 거예요. 아들이 없으니까 우리에게 기업을 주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게 당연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게 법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들에게 준 것만 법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와서, 모세는 그 당시에 법을 만드는 사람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모세에게 말하니까 모세도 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옳은 것을 말했다. 그게 옳다라는 거예요. 그들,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율법의 법 아래 묶여있지 않고요. 자기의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당당히 나가서 요구합니다. 율법을 뛰어넘은 거예요. 그리고 은혜를 구한 것입니다. 우리 소유를 우리에게 주십시오 라고 얘기했고 하나님은 그것을 사랑하셨습니다. 그것을 기뻐하셨어요. 그들이 옳은 말을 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이 그렇게 요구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소유를 주십시오. 우리의 기업을 우리에게 달라라고 이야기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은혜를 믿음으로 취하기를 원하는 자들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14장 12절에서도요. 갈렙이 말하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십시오. 갈렙은 지금 40세에 가나안 땅을 정탐했고요. 지금 85세가 됐는데 말하는 것입니다. 이 땅을 내게 달라라고. 난 여전히 이 땅을 소유할 것이라고. 예수님 축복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을 나한테 달라고, 내가 누리겠다라고 그러면서 고백하고 선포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것을 주장하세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상황을 바꾸는 방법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은혜를 알고 여러분이 가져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을 알았다면 그것을 말해야만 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4장 13절을 보니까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말라기서 이후에 세례 요한이 나타날 때까지요, 400년 동안 선지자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로마가 모든 길을 로마로 통하는 길을 만들었고요, 헬라어를 공용어로 만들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사용하는 언어로 만들었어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요, 아무것도 안 한 것이 아니라 그 400년 동안 길을 만들고 언어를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때가 되매라고 얘기해요. 다시 말하면 이제 언어를 가지고 같은 언어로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때가 온 거예요. 길이 만들어서 편안하게 어느 곳에든 갈 수 있는 길도 만들어진 거예요. 이것이 준비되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하나님은요, 언어를 준비했다고 말했죠. 길을 준비했다고 말했죠. 성경 말하죠. 예수님이 우리의 길입니다. 근데 이제 말씀이 준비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말씀을 준비하십시오. 말씀을 담으세요. 말씀을 품으세요. 그리고 말씀을 알고 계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말하세요. 우리가 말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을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놓을 때 우리는 상황과 환경을 바꾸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 15절에 보니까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을 줄은 또한 아느니라. 아멘. 여러분이 말씀의 근거에서 선포할 때 상황과 환경은 바뀝니다. 그러므로 말씀으로 충만해 주십시오. 은혜의 말씀으로 충만해 주세요. 하나님의 은혜 주셨으니까 그 은혜가 여러분을 바꿀 것이고 상황을 바꿀 것인데 그 은혜의 말씀으로 준비될 뿐만 아니라 그것을 그의 뜻대로 말씀을 가지고 내가 내 것을 요구하고 기도하고 선포할 때 그것을 이루어질 줄 너희가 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상황이 바뀐다는 것이에요. 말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요, 상황을 바꾸는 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이제 그 은혜가 있어요. 특별히 은혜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그것을 주장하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내 가슴 마음 안에 은혜의 말씀을 품고 은혜의 말을 이야기함으로 선포함으로 나의 것입니다. 이것은 내 안에 풀어진다라고 선포하고 주장함으로 여러분 삶 가운데 상황을 바꾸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합니다. 우리는 상황을 바꾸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 안에 은혜가 작동되기 때문에 우리는 상황을 바꾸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또한 입을 열어서 말함으로 실제가 되게 합니다. 역사를 이룹니다. 우리 안에 이런 놀라운 특권을 주시고 또한 은혜의 삶을 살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